자, 안녕하세요. 딴무지티비입니다. 오늘 할 거는 소, 숲속 고양이 마을을 할 건데요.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빠빠. 근데 이것도 이미 해가지고, 자, 어, 어? 오, 쌀을 키워보자. 이것도 뭐 만드는 거 아니겠지? 응, 응? 음, 어? 진짜, 어? <coughs> 자, <coughs> 어, 여기에 네 개 정도 사고, 가방에 가서 표시형 누르고, 적, 자, 나와라, 미야오. 삐지직, 뿌자작, 뾰조족. 자, 이제 물을 뿌려줍니다. 샤랄라, 샤랄라, 샤랄라. 원래 이거 말고 다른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 제 이름이 들어가가지고 삭제했어요. 자, 이제 기다려줍니다. 이거 왜 있는 거지? 샤랄라. 어? 어, 감자다. 샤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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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랄라. 누구한테 준 거? 자, 차라라 엽, 차라라 엽, 차라라 엽. 어? 오, 커졌다. 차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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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라. <coughs> 어, 자, 뭐 이거 왜 이렇게 뭐, 왜 이렇게 비싸지 이건? 안 사겠습니다. 자, 어디 보자. 어? 클릭 왜 안 돼? 뽑아. 됐나? 잠깐만요. 이상 끝났나?
뭐지? 퀘스트 쌀 수학 어? 잠깐만요. 버그 걸린 것 같은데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이번엔 구글 로그인하고, 자, 그리고 여기 길드에 땀무지티비 길드라고 치시면 이게 뜰 거예요. 가입 신청 좀 해주세요. 제발. 제발 가입 신청 좀 해주세요. <laughs> 만약에 이 게임을 한다면 길드에 가입 신청 좀 해주세요. 팔월 팔일 Yes. 자, 어디 보자. 어? 네, 맞. 뭐요? 은빛? 어? 어? 응? 응? 설마 여기도 뭐 있니? 없네. 자, 이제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근데 어디 보, 왜 안 자라는 거지? 내가 물까지 줬는데. 빼볼까? 안 빼줘. 안 빼지고 다시 심어야 하나? 혹시도 모르니까 감자를 심어볼게요. 안 심어지는데? 버그 걸렸는데요? 저기요? 자, 여기에 이십사 시간을 기다려야겠네요. 자, 그 대신 빨리 다시 사겠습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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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어? 또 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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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자, 다시 들어갑니다.
<coughs> 어, 어, 뭐지? 응? 응? 빼줍니다. 와, 쌀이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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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것도 빼야지. 으차, 으차. 오. 뭐, 잠깐만. 뭐지? 토마토, 토마토 씨앗 다섯 개 구매. Oh my God! 자, 구매해줍니다. 이거 아닌데. 토마토 씨 다섯 개 구매 완료. 응? 이야, 이거 뭔가 버그가 많은 것 같네요. 버그 많아도 에에에 나중에 고쳐주겠지 뭐. 자, 심어줍니다. 자, 이제 선택하고 뿌려주고 뿌려주고 뿌려주고, 아니 그 뿌려주고가 아니고 뿌려주고 뿌려주고 물 주고 뿌려주고 <coughs> 어, 물 주고 기다려주고 뿌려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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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줍니다. 자, 시, 시청자들의 시간은 아까우니까. 자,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빼볼게요. 호이, 토마토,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, 토마토, 토토. 와, 골드다. 호박씨, 호박 비싼. 아유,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수확시간 육십 초. 어? 응? 야, 잠깐만. 수확시간 육십 초? 그 빼는 시간을 일 분을 써야 하나. 진짜? <coughs> 여러분들 시간은 아까우니까. 자, 이제, 자, 이제 빼겠습니다. 뭐야, 육십 초가 아니네요. 그, 자라고 빼는 시간이 약 육십 초 정도 되나봐요. 오, 자랐구나. 오, 자랐구나. 응? 어디서 뺀 거지? 은모조 삽 제작하기. 그 다음 장착하기인가? 아, 나 이미 은 모조삽 있는데. 아까운데 제작해야 해? 안 돼. 어, 이건. 뭐 이건. 음, 비싸네. 응? <clears throat> 비싸네. 음. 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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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은이 없어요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